어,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갤럭시 생태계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그런데 아직 부족한 점도 많아요. 약간 치명적인 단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에이트입니다. 여러분, 노트북이 하나쯤은 필요한데 어떤 노트북을 고를지 너무 고민 중이진 않으신가요? 최근에 삼성에서 역대 최초로 갤럭시 노트북을 언팩 행사로 열면서 다른 어떤 제품보다 가장 많이 신경 썼다, 요런 점을 굉장히 팍팍 티내고 있잖아요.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이 좀 고민 중이실 것 같은데, 지난번 영상에서는 제가 언박싱에 초점을 맞췄다면은 이번 영상에서는 삼 주 동안 사용을 해보면서 그 느꼈던 후기를 전달드리도록 할게요. 단순한 성능보다는 삼성에서 그토록 강조하는 이 갤럭시 생태계를 얼마나 끌어올렸을지 설명을 드릴게요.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갤럭시 생태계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그런데 아직 부족한 점도 많아요. 그럼 바로 갈게요. 이번 언팩에서 삼성이 가장 강조했던 기능들이 어떤 게 있는지 아시나요? Quick Share, Second Screen, 갤럭시북 Smart Switch, SmartThings, 삼성노트, 사용자 휴대폰, 갤럭시 버즈 연동성, 그리고 갤러리 연동, 클립보드 연동, 요 정도라고 할 수 있어요. 가장 먼저 Quick Share부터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동성 아니면 생태계, 이런 키워드들을 들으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브랜드가 어디가 있죠? 네, 바로 애플입니다. 왜냐하면 애플에서는 오래전부터 이 생태계와 연동성에 대해서 많은 기능들을 발전시켰거든요. 그런 생태계를 구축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기능 중 하나가 바로 파일을 쉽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애플에서는 에어드롭을 통해서 굉장히 빠르게, 굉장히 쉽게 파일을 주고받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갤럭시 생태계에서 같은 기능으로 대응되는 게 바로 Quick Share예요. 기존에도 원래 와이파이 다이렉트라는 기능으로 유사하게 쓸 수 있었는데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이름조차도 못 들어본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원 유아이가 발전하면서 이제 Quick Share라는 이 기능을 양지로 끌어올렸고 이거를 갤럭시 북에도 적용을 한 겁니다. 이 기능이 없었을 때는 뭐 메일이나 아니면 드라이브에다가 올렸다가 다시 다운받고 요랬어야 파일을 주고받을 수가 있었죠. 이제는 정말 파일을 빠르고 쉽게 주고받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스마트폰으로 촬영한 영상을 파일 원본 그대로 와이파이 연결 없이 주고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속도도 굉장히 빠릅니다. 테스트로 팔 케이 화질로 사십팔 분 정도 촬영한 파일 이십육 점 구 기가짜리 요거를 노트북으로 옮기는데 육 분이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어, 오 분 오십오 초 정도밖에 안 걸렸어요. 이거를 데이터 전송 단위 속도로 변환을 하면은 육백십이 점 십이 메가비트 per second. 요즘 인터넷 속도가 보통 오백에서 천 메가비피에스 요 정도인 거를 감안했을 때 굉장히 준수한 속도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기존에 사용하던 그 방식이랑은 훨씬 발전됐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왜냐면 뭐 와이파이나 아니면 파이브지 뭐 이런 걸로 드라이브에다가 올렸다 받을 때에는 두 번 왔다 갔다 하는 거잖아요. 아니면 유선 같은 경우에는 그 선이 따로 있어야 되고 약간 다소 불편합니다.
거기다가 유에스비 선이 속도가 빠르게 나오지 않는 거라면은 오히려 이 퀵 쉐어보다 느린 경우도 있어요. 만약 지금 제품을 받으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앞으로 제품을 구입할 예정이신 분들, 그분들은 초반에 퀵 쉐어가 안 될 수도 있는데 업데이트를 확인해 주세요. 저도 업데이트를 한 후에 퀵 쉐어를 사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파일 전송만 좋아졌다고 해가지고 생태계가 좋아졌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겠죠. 다음으로 따져봐야 될 건 뭘까요? 바로 연동성입니다. 삼성노트, 삼성갤러리, 그리고 기타 연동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텐데, 삼성 갤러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사진 동기화인 거니까 요거는 제외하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먼저 삼성노트부터 살펴볼게요. 여러분, 뭔가 기본 앱이라고 하면은 좀 허접할 것 같고 아니면은 다른 서드 파티 앱을 좀 찾아야 될 것 같고 요렇게 생각을 하시나요? 그거는 약간 편입견일 수가 있습니다. 삼성노트가 굉장히 많이 발전을 해서 다른 서드 파티 앱보다 훨씬 좋은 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갤럭시 탭을 가장 메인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거의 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는 삼성노트 이 기본 앱을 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어요. 기존에는 이 갤럭시 탭 자체에서만 사용하는 앱이었다면 이제는 이 갤럭시 북으로도 연동을 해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강력한 앱이 되었습니다. 제가 이 영상에서는 첫 언박싱을 하고 나서 간단한 테스트만 하면서 곧바로 찍었던 영상이었는데 그때만 해도 어, 연동성이 굉장히 좋다라는 게 느껴졌고 그거는 지금도 동일합니다. 예를 들어서 갤럭시 탭에서 이렇게 작성을 하고 나면은 곧바로 이렇게 동기화가 돼요. 불과 몇 초도 안 돼가지고 이렇게 새로 고침이 진행되면서 갤럭시 북에서도 내용이 바뀝니다. 그리고 만약에 갤럭시 핸드폰 그리고 갤럭시 탭, 갤럭시 북을 왔다 갔다 하면서 작업을 할 때에는 잠깐 그 몇 초 사이 이 동기화가 진행되면서 충돌이 일어날 수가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친절하게 지금 상태를 유지할 것인지 아니면 새로 고침할 것인지를 물어봐 줍니다. 어, 이 기능은 사용자한테 선택을 물어보는 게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삼성 노트의 연동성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완전 만족이에요. 다만 이게 갤럭시 북에서는 백그라운드에서 동기화가 계속해서 진행되는 게 아니라서 삼성 노트를 켰을 때 동기화를 하는데 동기화되는 동안 몇 초 정도 delay가 발생을 합니다. 만약에 동기화할 자료가 많다면 몇십 초까지도 가긴 하는데 충돌나거나 동기화가 안 되거나 그런 경우는 못 봤어요. 하지만 여기서 단점을 하나만 좀 짚고 갈게요. 이거는 삼성 생태계에서의 삼성노트의 단점이 아니라 갤럭시북 프로 삼백육십 자체의 삼성노트 단점입니다. 아마 갤럭시북 프로 삼백육십 모델을 구매하려고 고려 중이신 분들에게는 약간 치명적인 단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에스펜을 때로는 사용을 하면서 언제는 노트북처럼 사용을 하고 언제는 태블릿의 용도로도 사용을 하려고 하는 거겠죠. 그렇다면 이 태블릿 기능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뭐가 있을까요? 바로 palm rejection입니다. 평소에는 원래 갤럭시 탭을 사용을 하는데 제가 사용기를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갤럭시북 프로 이 삼백육십 모델을 들고 다니면서 여러 가지 작업을 해봤어요. 기획안 스케치 같은 경우에도 하고 생각나는 아이디어가 있으면 바로 삼성노트 켜가지고 막 필기도 하고 그럴 때마다 종종 palm rejection이 안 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계속해서 여러 가지 테스트를 진행해 보는데 아예 태블릿 목적으로 나온 이 갤럭시 탭보다 palm rejection에서 약간 부족함을 느꼈습니다. 제가 이 영상에서 아이패드와 갤럭시 탭 두 가지의 palm rejection을 좀 자세하게 분석을 해드렸는데요. 요약해서 말씀드리자면은 갤럭시 탭에서의 palm rejection은 이 S펜을 가장 우선순위로 적용을 합니다. S펜이 이렇게 다가왔을 때 커서가 딱 생기는 요 위치, 대략 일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가 떨어져 있으면은 모든 터치를 막아버리고 원래 S펜만 인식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한 페이지 내에서 연속적인 필기를 할 때는 굉장히 좋은 장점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갤럭시북 프로 삼백육십에서도 비슷한 로직인 듯 하지만 약간은 오작동을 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저도 정확한 조건을 좀 찾아보는 중인데 지금까지 파악된 거로는 S펜으로 이렇게 필기를 하다가 S펜을 화면에서 떨어뜨리고 왼손으로 짚을 경우에 뭔가 이상합니다. 갤럭시 탭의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오른손이 palm rejection이 잡혀 있으니까 움직이질 않았거든요. 그런데 언제는 요게 잡힐 때도 있고 안 잡힐 때도 있고 요게 상당히 불안정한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거기다가 때로는 오른손으로만 palm rejection을 진행하고 있을 때에도 화면이 좀 왔다 갔다 한다거나 그렇게 좀 불안정한 경우도 있었어요. 이건 아무래도 소프트웨어 보정을 통해서 약간 보완이 좀 필요해 보여요. 그리고 추가로 갤럭시 탭에서 삼성 노트가 상당히 많이 발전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는 여기 보이는 한 손가락 터치, 요거를 막아서 한 손가락으로 밀리지 않도록 이렇게 설정을 해주는 것 때문에 필요한 경우에는 두 손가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해야만 하는 설정이 있어요. 이 기능을 통해서 palm rejection의 기능을 굉장히 강화시킨 건데 갤럭시북 프로 삼백육십에는 들어가 있지가 않습니다. 실사용자 입장에서는 이거를 켜고 끄는 게 굉장히 큰 차이인데 요거는 업데이트를 통해서 또 넣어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기타 연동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먼저 갤럭시 버즈 프로 이어폰과의 연동성을 따져보겠습니다. 여기서는 기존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좋아진 점과 아직은 좀 더 발전해야 될 점이 남아있어요. 갤럭시 버즈 프로가 출시되면서 정말 강조됐던 기능은 바로 끊임없이 전환하기, 한마디로 오토 스위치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역시나 이 애플 생태계에서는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하던 기능이었죠. 이게 단순히 페어링이 되는 게 아니라 내가 보는 것에 따라서 이어폰을 어디다 연결시켜 줄지 그걸 결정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에어팟 프로를 꽂고 나서 아이폰으로 영상을 보다가 갑자기 맥북으로 보고 싶다 할 때 맥북에서 그냥 영상을 재생시키기만 하면은 제가 별도의 동작 없이 이어폰이 알아서 달라붙습니다. 그런데 이 기능이 버즈 프로에도 들어간 거예요. 일단 갤럭시 북에서 살펴보면은 삼성 계정을 로그인만 하면은 기존에 내가 갖고 있던 삼성 디바이스들을 알아서 페어링 시켜줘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페어링이라는 거는 연결된다라는 게 아니라 기기를 등록한 것이에요. 하지만 더 발전돼야 된다라는 점은 아직은 오토 스위칭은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분명히 버즈 프로 설정에서 끊임없이 전환하기라는 설정을 켜놨는데도 불구하고 따로 여기 페어링에 들어가서 연결을 해줘야 돼요. 스마트폰과 갤럭시 탭 간의 오토 스위칭은 잘 되거든요.
근데 아직은 갤럭시 북에서의 오토 스위칭은 일어나지가 않습니다. 모든 업데이트를 다 진행해 놨기 때문에 소프트웨어 문제는 아닌 것 같은데 추후 업데이트를 통해서 지원을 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세컨 스크린과 사용자 휴대성이라는 기능을 굉장히 강조를 많이 했잖아요. 그런데 이 기능은 사실 이 갤럭시 북에서의 기능이라기보다는 갤럭시 탭이나 아니면 갤럭시 스마트폰 이 두 가지의 기능이라고 보는 게 맞지 않나 싶어요. 왜냐면 이 세컨 스크린이라는 거는 갤럭시 북에서만 갤럭시 탭과 연결이 되는 게 아니라 윈도우 노트북들 전부 다 갤럭시 탭과 연동이 됩니다. One 유아이 삼 점 일 이상의 갤럭시 탭, 그리고 무선 연결을 지원하는 노트북이나 아니면 심지어 이 무선 연결을 지원하는 데스크탑이 있다면 데스크탑에서도 듀얼 모니터나 아니면은 뭐 세 번째 모니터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사실상 세컨 스크린을 그렇게 강조한 거는 이 갤럭시 북보다는 갤럭시 탭을 더 돋보이게 만드는 그런 기능이 아닌가 싶어요. 아이패드는 맥 오에스에서만 이 사이드카 기능, 듀얼 스크린 기능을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갤럭시 탭에서는 무선 연결을 지원하는 윈도우와 호환이 가능하거든요. 대신 맥북에서는 같은 와이파이로 연결된 아이패드가 있다면 곧바로 버튼 하나로만 바로 사이드카 기능이 구현이 되지만 갤럭시 탭에서는 여기 세컨 스크린 요 기능을 켜고 그 다음에 윈도우에서 다시 한번 버튼을 눌러줘야 된다. 뭐 요 정도의 차이는 있겠네요. 그리고 사용자 휴대폰이라는 기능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 영상에서 사용자 휴대폰이라는 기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이거는 데스크톱과도 사용이 가능한 기능입니다. 이 프로그램을 사용을 하면 갤럭시 스마트폰에 있는 기능들 전부 다 컴퓨터나 아니면 노트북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갤럭시북 생태계를 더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이런 사용자 휴대폰 프로그램을 사용하지 않고도 삼성 갤럭시 계정에 딱 로그인만 하게 된다면 바로 뭐 통화나 문자 이런 것들이 자동으로 연동될 수 있도록 그런 기능이 있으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갤럭시북 프로, 그 중에서도 가장 강조하던 이 생태계라는 것에 대해서 리뷰를 해봤어요. 노트북 자체에 대한 것도 리뷰할 게 좀 많긴 많은데 그동안 갤럭시 생태계를 정말 기다리던 사람으로서 이 리뷰를 정말 하고 싶었습니다. 아직 부족한 점도 많다고 생각이 드는데 정말 많이 발전했다는 것도 많이 느껴져요. 특히 최근에 One 유아이 같은 소프트웨어적인 지원이 굉장히 빵빵해지면서 많이 보완되고 있다라는 걸 느껴지니까 앞으로가 좀 더 기대되는 느낌입니다. 아직은 애플의 생태계보다 더 뛰어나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안드로이드와 윈도우라는 폐쇄적이지 않은 오에스에서 여러 프로그램 간의 이 호환성 이런 거를 생각해 본다면 애플 생태계의 기능을 따라가는 정도로만 구현을 해도 반드시 애플 제품군을 사용해야 되는 분들을 제외하고는 다른 분들에게는 굉장히 메리트 있는 생태계가 구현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에이트를 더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